I've been at your house since ten, waiting for your love again. This time will be more than friends. Was I better than the
그냥 간단하게 어, 저녁 맛있는 거 먹으려고 샌드위치랑 그리고 아메리카노 먹으려고요. 음, 맛있는데? 슈삼 이 인분 주세요. 오빠 이 단, 이 단계, 이 단계로 주세요. 미안하다. 마요네즈도 따로 챙겨주세요. 여기 마요네즈 필수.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확실해요?
내 사랑 이대팔. 에그민 최애 맛집. 고기를 잘 펴줘야 돼, 이렇게. 다 잘 익을 수 있게.
아, 이제 오빠예요. 카메라 빨리 꺼.
<laughs> 역시.
아, 빨리 아. 아유, 연기가 아주 아주 나한테만 오네.
원래 연기 미인한테 가는 거야.
맞아, 맞아. 소세지 먹어볼까?
원래 이런 색깔이었나?
오늘 좀 진한가? 괜히 매운 거 못 먹으니까 밑밥 까는 것 봐.
뭐라? 코나미 뭐라?
매운 거 못 먹어가지고.
뭐라?
다 먹어볼게요.
그때 기억 안 나? 우정닭발에서?
예, 예. 음, 나 지금 스팀 중.
피부 좋아지겠네.
피부 좋아지겠다.
이거 팩도 붙여.
아, 이거 팩이야?
어, 슈렉팩. 짠, 짠, 짠.
아니, 자기 혼자 쌈싸.
<laughs> 짠, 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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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리고, 오빠 불 좀 줄여줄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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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짠.
아이씨. 맨을, 맨을 넣어야 돼.
짠.
아, 진짜.
짠, 짠, 짠.
아이, 망했어. 짠. 음.
맛있다.
역시. 제일 자극적인 맛. 음. 맛있어. 비벼주세요. 빨리 쌈 싸세요. 다시 이번에 재도전.
짠, 짠, 짠. 짠, 짠, 짠.
재도전. 아하.
짠.
아하. 아, 뜨거워.
고마워. <laughs> 짠, 짠.
짠. 음.
맛있어?
음.
아니, 아민이랑 왔더니 자주 온다고 이거 코원술 두 개 줬어. 난 두 번, 세 번밖에 안 하는데 무슨 일이야?
테이블마다 다 있어.
하나씩 있어, 하나씩. 다른 데는.
아니야.
방금 말했는데 자주 와서.
아, 더워. 아니야.
근데 나는 두 번인가 세 번밖에 안 왔거든? 무슨 일이야? 이상하네.
아, 더워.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네. 아민아, 이거 내가 혼자 몰래 먹지 말라 그랬지. <laughs> 언제 그 위에서 먹은 거야?
아, 짜증나. 이거 내가 먹었대. 벌레다. 벌레다. 장전?
한 입에 한 잔이네?
일삼일잔. 아, 여기 오면은 음주를 과음하게 돼, 과음. 인정? 술을 부르는 곳. 한 잔 따세요.
봐봐. 가만히 있어, 내가 줄게.
오케이. 짠.
이게 어떻게 맵지?
계란찜, 아, 계란찜이 아니고 그 옥수수.
오, 예쁜데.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아이! 진짜 성격 파탄자. 아이씨야! 승질나네. 빨리 이것도 찍어.
안 찍을래?
아, 빨리. <laughs> 아니야, 이거 예고편이야, 예고편. 왜냐면 여기, 여기 하트가 큰 것 같아. 기다려봐. 어, 흘렀다. 오면. 맛있는 거 흘리면 안 되지. 이거 다시 담아. <laughs>
짠. 머리 색이 너무 많이 빠져서 뿌리 염색도 하면서 색도 입히려고 오늘도 차홍, 차홍 가서 머리 할 거예요.
저 진짜 바본가 봐요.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카메라 놓고 온 거예요. 머리 하는 거 간만에 좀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를 놓고 와서 혹시나 해서 어, 나 진짜 차 한 두 번 뒤져봤어요. 아, 진짜 진짜 안, 안 가져왔어. 아, 바보. 아. 그래서 짧게라도 짧게라도 핸드폰으로 짧게 짧게 찍어볼게요. 쌤, 오늘은 저 무슨 색이에요?
저희 컬러 중에서는 실버 브라운?
실버 브라운?
네. 저희 디자인 시안명에서는 실버, 실버 브라운이라는 컬러예요.
오,
조금 밝은,
밝은 색이에요? 애쉬인가요?
네, 애쉬 계열의 컬러.
오, 아,
머리 그새 많이 기르셨네요.
그쵸.
진짜 빨리 기르시는 것 같아요.
쑥쑥 자라.
그니까.
짠! 머리 지금 엄청 밝은데, 아, 이거 카메라로 찍으니까 잘 안 담겨요. 머리도 이렇게 엄청 층 많이 냈어요. 완전 짧게 잘랐어요. 대박이죠? 어때요? 머리 완전 짧죠? 아, 완전 짧은 거 아니에요? 원래 제 머리보다 짧아졌죠, 엄청. 붉은기는 아예 거의 없는 상태고요. 지금은 애쉬 베이지 느낌으로 밝게 뺐어요. 그래서, 어, 좀 여름이니까 머리가 답답해 보이지 않게 밝게 했거든요. 좀 이따가 빛 있는 데서 보여줘야 되는데, 아, 아쉬워. 지금 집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우리 후라이들한테 그래도 예쁘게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드라이도 하고. 음. 오, 만두. 아, 맞다. 내가 만두 열, 열 개, 열 개지? 음. 맹두, 맹두. 김치만두.
음, 좀 실망적인? 여기는 냉면에 고기 싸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실망적인데 만두는? 방금 택배 왔는데 제가 이거 지금 몇 통째 쓰고 있지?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는 이 지우개 패드랑 그리고 아 요거 요거 보여주려고 카메라 킨 거예요, 사실. 저 처음 디퓨저 사용해봐요. 아 이거는 그 뭐냐 이, 이 이름이 뭐야? 부케 가르니 디퓨저 블랙체리. 얘가 뭐 향도 좋다 뭐 이래가지고 후기에. 음 이게 무슨 향이야? 약간 진짜 체리향? 체리향인데 저는 복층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위에 두고 하나는 화장실? 그래, 화장실에 두자. 저는 향은 막 그렇게 많이 호불호가 거의 없어요. 거의 뭐 중성적인 향도 좋아하고 그리고 좀 달달한 그런 향도 좋아하고 그, 그 있잖아. 완전 그 옛날 남자 스킨 냄새 그런 것만 아니면은 웬만한 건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요즘에 좀 중성적이면서도 그런 향이 좀 좋긴 한데 얘는 좀 달콤하네요. 얘는 이제 우리 집에서 어, 우리 집에서 같이 향을 뿜뿜해줄 아이들. 일할 거 다 했는데 맥주가 진짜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근데 뭘 또 먹기에는 좀, 좀 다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거 조금만 구워 먹게요. 제가 이거 요즘에 진짜 빠져가지고 요거 자주 먹거든요. 영상에서는 처음인데
조금만 구울게요. 그냥 조금만.
메인은 얘가 아니고 얘여가지고. 아, 치얼드. 아, 아 진짜 먹고 싶었어 맥주. 마요네즈 좀 찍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닭 연골인데 전 또 닭 연골 알죠? 저 진짜 닭 그 닭다리 먹을 때 이렇게 연골 다 먹는 그 연골살인마인 거. 근데 이게 사실 제 남자친구 때문에 알게 됐어요. 남자친구가 이거를 이제 보고서 주문을 한 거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매워. 얘가 매콤하거든요. 어, 아, 그래서 맥주 안주, 그냥 맥주 안주. 음. 음. 그 원래는 종이 호일을 안 깔고 하는 거라고 그 홈페이지에 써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그냥 호일 깔고 했거든요. 확실히 호일 안 깔고 하는 게 더 뭔가 바삭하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눅눅하게 됐어. 이걸 망칠 수가 있구나. 아.
그래도 먹어야지. 내가 만든 거니까. 간도 잘 맞고 이랬으면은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하이들 먹어볼래요? 아, 음, 먹어봐요. <laughs> 음, 눈도 엄청 부었어.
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진로 하나만 주세요.
물에 낙지, 물에 문어 숙회 만두. 물에 만두, 모든 물에 만두. 물에 문어 숙회 만두. 물에 낙지, 문어 숙회 만두.
이건 맨날 거의 맨날. 나 맨날 했어. 어, 그렇다고. 저녁으로 바꿔도 되냐고. 그거를, 어, 그러라고 했대. 알았다고.
음, 오늘 만취해야지. 가을이나 겨울쯤에 이사를 할 예정인데, 어, 겨울이면은 딱 일 년째 되거든요. 근데, 음, 왜 이사를 생각하냐면은, 어, 복층 너무 힘들어요. 저 복층 사는데 조금 힘들더라고요. 너무 덥고, 여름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춥고, 위에 또 난방이 안 돼서 그 일 층에 난방을 켜놓고 제가 잠이 들면은 어, 내가 왜 난방을 켜지? 라고 할 정도로 어, 위에는 하나도 난방이 안 되고, 그렇다고 또 아예 안 켤 수는 없고, 왜냐면은 또 이제 저도 내려가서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냥 켜고 자는데 너무, 음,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집은 어디로 갈지 아직 미정인데 복층은 안 갈 거예요. 복층은. 음, 근데 아직 멀었으니까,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아, 내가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 수 있을까? 너무나 다양한 콘텐츠도 많고 너무나도 이제 신선한 것들이 많아서 나는 그냥 일상 브이로그여서 나의 일상을 꾸밈없이 보여드리는 거지만 조금은 따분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생각은 어, 뭔가 떨칠 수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새로운 것도 많이 도전을 해봐야 되는 건데 조금 생각하는 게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쪽으로.
술 먹으니까 또 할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유,
계산이요.
감사합니다.
네.
조금만 먹다가 집에 가져갈 거예요. 술은 절대 버리고 갈 수 없지.
For some more of you, you need to find yourself.
<gasps> 헐, 진짜 이렇게 들어있어.
Spending days at the sky, wondering if I'm out of mind. Crazy how the time flies by. It was three, but now it's half past nine. 'Cause you, you need to find yourself, baby. We need to find ourselves. We need to find ourselves, selves, baby. Yeah.